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어, 수요일은 제가 여러분과 함께 의사소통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는 날이죠. 제가 요즘 일일 일형을 하면서 여러분들의 참 많이 달리는 댓글들을 봐요. 또 고민톡으로 이메일을 보내주시는 많은 분들의 사례도 보고 있습니다. 어, 제가 뭐 바로바로 답변을 못 해드리는 거, 그리고 모든 고민에 대해서 다 답변을 못 해드리는 부분에 대해서는 어, 여러분들이 좀 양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많은 분들에게 적용이 될 만한 사례가 아니면 사실 너무 개인적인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최대한 내용은 보고 있지만 아, 그 부분들을 영상으로 만들기까지는 여러 고민을 하고 있다는 점 여러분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얼마 전에 소개했던 사연에서도요, 어, 메일을 보내자마자 읽으신 거 확인했는데 아무 얘기가 없어서 <laughs> 굉장히 마상 입을 뻔했다 그랬는데 영상까지 해주신 거 보면서 감사하다는 이메일을 잘 받았습니다. 아, 제가 최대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영상 소재들을 계속해서 발굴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의 고민이나 어려운 점들에 대해서는 지금처럼 이메일을 보내주세요. 제가 최대한 여러분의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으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댓글을 보다 보니까 오늘 의사소통에 대해서 어떤 이야기를 하면 좋을까 고민하고 있던 중에 이런 댓글이 보였어요. 상사가 너무 일을 안 하는 것 같아요. 상사가 <laughs> 아무것도 안 한대. 상사를 어떻게 일을 시켜야 되는지 모르겠다. 그런 이야기를 하시는 우리 구독자 형팬분의 댓글을 본 적이 있습니다. 사실 일 잘하는 사람의 특징이 뭔지 아세요? 상사에게 일을 정말 잘 시키는 사람입니다. 상사가 일을 잘하게 또는 열일을 하게 하면요, 본인의 성과가 굉장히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거를 피터 드러커는 상사를 활용하는 법이라고 소개합니다. 어, 상사에게 지시받는 일을 하는 사람이 있고, 정말 일을 잘하는 사람은 상사에게 일을 시켜요. 제가 요즘 묘하게 기분이 안 좋을 때가 있어요. 어, 저는 열심히 진짜 일을 하는 것 같아요. 퇴근하고 나서도 일하고 주말에도 일하고 <laughs> 정말 열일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저한테 일을 시키는 인간들이 저희 회사에 많이 있어요. 대체 인간들은 뭐 하는 인간들인가 몰라? 그런 <laughs> 생각들을 가끔씩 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직원들을 보면서 아, 정말 일 잘하고 있다. 정말 감사한 생각을 저도 많이 합니다. 어, 저는 제가 할 일을 제가 스스로 결정을 하는 일이 거의 없습니다. <laughs> 대부분 어, 프로젝트들이 있고 그 프로젝트에 제가 지원해야 되거나 제가 해야 될 역할들을 그 프로젝트 피엠들이 다 규정을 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이 어, 이 일을 해주세요. 또 대표님은 그냥 이거 하세요. 이 형님은 이거 해결해 주세요. 뭐 이렇게 하시면, 그럼 언제 제가 보고할 거니까 이 시간 빼놓으세요. 뭐 이러시면 저는 <laughs> 오라면 오고 가라면 가는 사람이에요. 어, 그게 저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저희 직원들이 못하는 게 한 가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성장을 향한 도전입니다. 어, 아무래도 자신이 맡은 바 내에서 일을 잘하려고 하고 싶죠. 그러면 더 도전적인 목표를 갈 수 있는데 이거를 자기 스스로 제한을 건다든지 아니면 요 정도 선에서 타협을 하는 일들이 간혹 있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대부분 직원들의 의견이나 그들의 어떤 플랜을 지지하고 지원하는 역할을 하지만 어떨 때는 제가 이들에게 아주 강력한 피드백과 <laughs> 강력한 목표 제시를 통해서 스스로 드라이브 거는 연습이 될 때까지 일종의 지원 서비스죠. 어, 그런 것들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근데 어쨌든 그 과정 속에서 저희 직원들은 저한테 일을 정말 많이 시켜요. 그래서 저희 직원들을 좀 생각해 보면서 상사에게 일을 시키는 의사소통이란 과연 무엇인가에 대해서 오늘 여러분과 이야기 나눠보고 싶습니다. 어, 여러분, 상사가 일을 안 하죠? 어, 대부분의 상사는 일을 하지 않습니다. 어, 상사가 일을 많이 하면 지금 뭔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지금 우리 회사 문제가 있는 건가? 어, 그렇지는 않습니다. 자, 근데 상사가 일을 안 한다고 여러분들이 느끼는 건지 진짜 일을 안 하는 건지는 한번 진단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자, 상사가 뭐 하는 사람일까요? 상사는 대부분 실무를 하는 사람이기보다는 방향을 제시하고 결정을 하는 사람이에요. 그게 상사의 역할입니다. 이걸 우리가 어떻게 나누죠? 상사와 부하 직원 상관없이 똑부똑개, 멍부멍개 이렇게 나누죠. 똑똑하고 게으른, 똑똑하고 부지런한, 혹은 멍청하고 게으르거나 멍청하고 부지런하거나. 자, 이제 이 상사 유형 중에 가장 좋은 게 뭡니까? 똑똑하고 게으른 거예요. 똑똑하고 부지런하면 여러분들이 너무 힘든 거야. 그래서 결국엔요, 여러분들에게 자율권을 주고 여러분들이 일을 할 수 있도록 판을 깔아주는 상사가 진짜 좋은 상사입니다. 근데 간혹 가다가 우리가 일을 하다 보면 실무자의 눈으로 상사를 보면 상사가 그 일을 하는 건지 아닌지 알 수 없을 때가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상사가 일을 안 한다고 착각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아닌지를 여러분 일 차 한번 점검을 해보셔야 되고요. 이런 경우는 뭐냐면 상사가 계속 여러분들에게 업무 지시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업무 지시를 하는 게 상사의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업무 지시도 없고 피드백도 없다. 그러면 그 사람은 정말 일을 안 하는 상사가 맞아요. 근데 여러분에게 뭔가 계속 지시를 하고 있고 뭐가 마음에 안 들어 또는 이걸 잘하고 있어 이렇게 피드백을 하고 있다면 그 상사는 자신의 일을 열심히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의 눈으로 함부로 상사를 재단하지 마세요. 일단 그게 모든 것에 안 좋은 것의 시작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입장에서 나는 이렇게 바빠 죽겠는데 왜 상사는 저렇게 한가로운 거야? 왜 상사는 저렇게 맨날 일만 시키는 거야? 이렇게 얘기하시는 게 아니에요. 그분의 일은 그거예요. 자, 일단 이게 큰 틀에서 상사에게 일을 시키는 어떤 요소를 판단하는 겁니다. 자, 이런 진단했을 때 상사가 열심히 일을 하고 있다면 어, 뭐 그 상사에게 더 일을 시키는 것은 오히려 여러분에게 더 안 좋을 수 있습니다. 왜냐면 그 일이 적합하냐 아니냐를 가지고 여러분과 논쟁이 일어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상사에게 업무 지시를 시킨다는 건 잘못된 개념이지만 상사에게 도움을 요청하고 상사의 강점을 활용하는 건 가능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주목해야 될 의사소통 포인트는 뭐냐면 상사에게 일을 시키는 게 아니라 상사의 강점을 활용하는 겁니다.
자, 상사의 강점을 활용하는 게 상사에게 일을 시켜먹을 수 있는 거의 유일한 방법이에요. 상사의 강점을 활용하기 위해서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될 게 뭐가 있을까요? 당연하죠. 상사의 강점이 뭔지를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알아야 될 게 있어요. 상사밖에 할 수 없는 일을 규정해야 됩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일은요, 그냥 내가 떠안는 거예요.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내가 하는 거고, 내가 하는, 내, 나는 할 수 없지만 상사만 할 수 있는 일을 규정을 해보고 그 내용에 대해서 도움을 요청하는 겁니다. 저희 회사 직원들은 항상 이렇게 얘기를 해요. 제가 이거 다 기획해봤고 실행, 시뮬레이션, 플래닝까지 다 했어요. 그런데 큰 차원의 방향성을 못 찾겠어요. 이게 어떤 게 좋을지 저한테 방향을 주세요. 예를 들면 <laughs> 이런 식으로. 그러면 제가 뭐 거기다 대고 야, 방향 네가 알아서 해. 제가 이랬어요. 아, 그래, 이런 게 어렵구나. 같이 한번 고민해보자. 이러면서 이제 같이 discussion을 하는 그런 커뮤니케이션을 하죠. 또는 유튜브에서 어떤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해줘야겠는데 이건 제가 할 수 없으니 유튜브로 맡아주세요. 유튜브에 이런 내용 꼭 풀어주세요. 요런 내용들을 저한테 요청을 하죠. 그럼 제가 전체적인 프로젝트 안에서 아, 이런 설명을 해줘야겠구나 라는 것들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또 하나는 외부와 거래를 하거나 계약을 할 당시에 뭔가 협상이 잘 진척이 안 돼, 풀리지 않아. 그럴 때 어떻게 하면 좋을지 모르겠는데 대표님이 요런 부분을 제시해 주시면 제가 요렇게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라고 저에게 저의 강점을 이해한 채로 제가 이렇게 한번 들어가면 또 막 휘젓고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laughs> 휘젓고 나와주면은 본인이 뒷수습하는 뭐 이제 그런 식으로 일을 풀어나가는 것들을 많이 볼 수 있어요. 또 하나는 제가 뱉었던 말들, 제가 업무를 지시했던 내용이 잘 이해가 안 될 때 그걸 다 기록해놨다가 왜 이걸 시키는지 모르겠다라는 걸 다시 저한테 역질문합니다. 그러면 제가 뭐 말이 뭐 모든 걸 다 설명할 수는 없고 또 이 사람이 어디까지 모르는지 모르기 때문에 제가 좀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주죠. 그러다 보면 본인이 그 의도를 명확하게 이해하고 자기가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되는 부분 또는 저의 코멘트나 저의 어떤 방향성이 필요할 때 그걸 콕 집어서 물어봐요. 근데 그걸 콕 집으려면 엄청난 분석과 통찰이 필요할 때가 있거든요. 그 말은 뭐냐? 저에게 집에 가서 연구를 해서 <laughs> 다음날 자기가 답변을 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저밖에 할 수 없는 거, 그러니까 상사밖에 할 수 없는 거, 상사가 잘할 만한 일을 규정해서 그것들을 요청하는 겁니다. 이거는요, 상사에게 자존감을 더욱더 build up 시켜줘요. 그리고 상사가 꼭 필요한 존재고 상사를 통해서 자기가 큰 도움을 얻을 수 있다라는 것을 설명하게 됩니다. 자, 이게 반복되잖아요. 어, 물론 그게 너무 디테일하고 본인이 해야 될 일, 본인이 해결할 수 있는 일도 상사에게 부탁하는 거는 그건 무능한 <laughs> 거고요. 그게 반복되면 상사는 그 사람에게 일을 시키기가 싫어져요. 관계가 소원해질 수 있다는 얘기죠.
근데 본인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는 과정에서 도저히 안 되는 요소, 그리고 그 영역 중에 상사의 강점을 활용할 수 있는 요소가 있다면 그걸 과감하게 부탁하는 겁니다. 자, 그럴 때 상사와의 신뢰관계는 더욱더 깊어지고요. 상사가 어 그래? 그럼 내가 그거를 정말 뚫어주면 되겠네? 내가 이것만 하면 되는 거지? 라고 이야기하고서 그걸 뭔가 정말 해결해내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은 상사에게 아낌없는 칭찬과 박수를 보내주는 거예요. 자, 그때 여러분과 상사의 관계는요, 엄청 깊은 신뢰관계 속으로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상사를 활용하는 것. 그러면서도 활용할수록 더욱더 신뢰관계를 구축하게 되고 깊은 관계 속으로 들어갈 수 있는 것. 자, 그래서 깊은 관계라는 건요, 무슨 여러분들하고 뭐 친구하고 뭐 가족 같은 관계 이걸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업무상에 더욱더 신뢰할 수 있는 팀워크를 갖춰가는 관계를 뜻하는 겁니다. 자, 오늘 의사소통은요, 상사를 활용하는 의사소통, 거기에 전제가 되는 요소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의사소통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이 상사와의 관계가 정말 정말 중요하고 그것이 여러분들의 회사 생활의 만족도로 좌우지우지할 텐데 여러분들의 의사소통은 어떠셨나요? 주로 상사에게 요청하시거나 보고하거나 하는 이야기의 내용들 한번 피드백을 해보세요. 여러분들은 상사의 강점을 파악하려고 해본 적이 있나요? 아니면 상사의 강점에 맞는 일을 요청을 했나요? 자, 수요일 이제 한창 힘내서 이번 한 주 돌파해야 될 하루입니다. 여러분 화이팅 하시고요. 저는 내일 아침 여섯 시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되세요. 이상 이형이었습니다.